오늘의 팬아트 감사합니다. 그래, 이번 번지 생일 선물은 슬라임 만들어주는 거야. 계세요? 저기 계세요?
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슬라임 만들려고 하는데.
여기요.
아, 감사합니다. 우와, 만 오천 원, 만 육천, 오, 저기 죄송한데 제가 만 원밖에 없어서 그러는데 어떻게 만 원어치만이라도 이렇게 만들 수 없을까요?
안녕히 가세요.
어? 솔로 특별 할인? 저기 사장님, 제가 바로 솔로입니다. 솔로면 만 원 맞죠?
그럼요. 대신 솔로 주제가를 불러보시죠.
네? 솔로 주제가요? 솔로 주제가, 솔, 솔로 주제가, 솔로 주제가가 뭐지? 생각하자. 달파야, 넌 할 수 있어. 생각하는 거야. 생각해. 아, 비치 나는 솔로.
환영합니다.
저 그러면 만 원에 만들 수 있는 거죠?
물론이죠.
여기 있습니다.
자, 이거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 아, 이걸로 그냥 만들면 되는 거예요?
네.
근데 제가 녹차 슬라임을 만들어보고 싶어서 그러는데 색은 어떻게...
색소 나오면 됩니다. 자, 이거 쓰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사장님 진짜 친절하시네요.
에이, 솔로끼리 다 돕고 사는 거죠.
그, 그쵸. 솔로는 솔로끼리 돕는다.
그런 말 나온 김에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?
예? 구, 구호요? 아, 갑자기 이렇게 구호를 외친다고요?
그럼요.
구호...
설마 몰라요?
알죠, <laughs> 알죠, 알죠. 구호가 뭘까? 구호가 뭐지? 구호 뭘... 아! 하나, 둘, 셋. 솔로 천국 커플 지옥!
솔로 천국 커플 지옥.
으이!
의리. 모르는 줄 알았잖아요.
아, 저 솔로 맞다니까요.
자, 이거 쓰세요. 이게 녹차 슬라임 만드는데 좋아요.
어, 사장님.
의리. 그리고 편하게 여기에다 만들어요.
어, 감사합니다. 우와.
의리.
이걸 이렇게 넣고, 오, 진짜 좀 녹차 같네, 색이? 그리고 이걸 좀 넣으면 되나? 번지야, 기다려. 네가 좋아하는 녹차 슬라임 내가 멋지게 만들어줄게.
녹차 좋아하시나봐요.
녹차요? 아니요, 저는 별...
네?
다방에서 녹차만 사 먹어요. 아, 스타벅스 녹차 라떼 정말 꿀맛.
녹차 좋아하는 거 맞죠?
아, 그럼요. 저는 녹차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밥에 물 말아 먹을 때도 녹차를 말아 먹죠. 그 정도로 제가 녹차를 사랑합니다.
그렇구나. 마실 거 드릴까요?
어? 그럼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말고 녹차 주세요.
네?
음, 녹차, 녹차 너무 좋다. 녹차, 녹차.
알겠습니다.
오, 이 정도면 잘 만든 것 같은데? 그러면 여기에다가 아까 전에 사장님이 주셨던 이 점토를 넣으면 되겠지? 음, 요 정도? 조금 더 넣어도 되겠다. 요 정도. 음, 우리 번지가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? 어, 전화네?
어, 여보세요?
어디야?
아, 나 지금? 음... 비밀.
딱 보니 피씨방이구만.
자기야.
자기?
에?
지금 자기야라고 했죠?
아니요. 어, 사장님 잘못 들으신 것 같은데? 저 친구랑 전화 중이거든요. 야, 이 자식아.
뭐라고?
자식아.
지금 헤어지자는 거지?
어? 아, 이 자식 또 왜 이럴까?
똑바로 말 안 하면 헤어지는 거야.
어? 아이, 우리 사이에 뭐, 아이, 이 자식. 내가 이따 전화할게.
전화하지 마.
그, 그, 그래. 아, 엄청 친한 친구여가지고 저희가 이 자식, 저 자식 뭐 이러거든요. 아, 사장님이 잘못 들으신 것 같은데?
그랬나 보네요.
슬라임은 이 정도면 되는 것 같고, 보면은 여기다 뭘 넣던데? 뭐 이런 거? 뭐 이런 거 넣으면 되는 건가? 그래, 안 넣는 것보단 낫겠지.
녹차 슬라임 만드는 거 아니에요?
네, 녹차 슬라임.
그럼 이런 걸 써야죠.
어, 감사합니다. 우와, 아, 진짜 이런 거 넣으면 되겠구나. 우와, 저 생각을 못했어요.
자, 이것도.
오, 감사합니다. 사장님.
의리.
여기에 이렇게 잘 담고 이걸 이렇게 얹어줘도 귀여울 것 같아. 그리고 이렇게 ip사귀를 꼽고 추추. 그래, 조금 화났겠지만 이거 갖다 주면서 슬라임 카페에서 전화 못 받았다고 얘기하면 되겠지. 이렇게? 이렇게? 오! 어, 나 슬라임에 좀 소질 있는 것 같은데? 괜찮아, 괜찮아. 어, 잠깐. 여보세요? 아, 자기야, 미안해. 내가 사정이 있었어.
무슨 사정? 너 지금 어딘데?
지금 여기 슬라임 카페야. 너한테 녹...
솔로가 아니었네.
사... 사장님.